여러분, 오늘은 고등학교 국어 교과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중요한 과목 화법과 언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목은 일반 선택 과목으로 중학교 국어와 고등학교 공통국어 1, 2의 듣기와 말하기 영역, 그리고 문법 영역을 한층 더 심화해 배우는 수업입니다. 평가 방식은 성취도 A부터 E까지 5단계이며 석차 등급은 5등급까지 산출됩니다. 특히 수능 출제 과목이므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의미 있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목은 무엇을 배우는 걸까요? 화법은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이 아니라 의사소통 목적과 맥락, 그리고 담화 참여자의 관계를 고려하여 의미를 만들어내는 사고행위입니다. 즉, 화법과 언어는 우리가 목소리로 표현하는 말뿐 아니라 그 말을 뒷받침하는 사고와 전략까지 함께 다루는 과목입니다. 언어는 의사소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자원이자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따라서 이 과목은 학생들이 다양한 담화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바람직한 의사소통 문화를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실생활과의 연결도 뚜렷합니다. 여러분은 학교 안팎에서 발표, 토의, 토론, 협상, 연설, 방송, 면접과 같은 다양한 공적 의사소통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이 과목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필요한 발음, 어휘, 문법 요소를 익히고 효과적인 표현 전략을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교내 선거에서의 연설이나 학급 회의, 혹은 방송 인터뷰와 정책 토론회 같은 상황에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이죠. 나아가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인물이 단어 하나를 잘못 선택해 논란을 일으키는 사례를 통해 언어 선택의 중요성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로와의 연결은 어떨까요? 화법과 언어는 국어국문학과, 국어교육과, 신문방송학과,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언어학과, 광고홍보학과, 통번역학과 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언론인, 교사, 상담 전문가, 프로듀서, 통역사, 언어학 연구원, 언어치료사와 같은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람과 소통하는 직업이라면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이 과목의 학습 경험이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학습 포인트와 난이도는 어떨까요? 이 과목은 단순한 암기 과목이 아니라 실제로 말하고 듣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실습 중심으로 배우는 과목입니다. 언어를 삶과 연결지어 분석하고 표준 발음을 정확히 익히며 문법 지식을 활용해 언어 자료를 분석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또한 발표와 토론, 협상 같은 실제적인 활동을 통해 공적 의사소통 능력을 기릅니다. 난이도는 학생 개개인의 참여도와 적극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성실히 참여한다면 충분히 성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과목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화법과 언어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능력을 넘어서 민주 시민으로서 사회적 소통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사회에 나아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화법과 언어를 통해 길러진 소통 능력은 학업은 물론 사회생활 전반에 걸쳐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도구이지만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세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화법과 언어는 바로 그 힘을 배우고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과목입니다.